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우리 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 화요일 저녁 방송입니다. 오늘 꽃 주문하시면 꽃은 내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발송해 드립니다. 오늘 저녁 오전에 주문하신 분들은 박스 찾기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꽃 밀려있던 박스들 모두 다 발송되었습니다. 오늘 주문하신 아이들만 빼놓고 모두 다 발송되었답니다. 그리고 한타지안이 몇 개 없습니다. 그런데 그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신골드 같은 경우는 하나 있습니다. 2023년 12월 26일 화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도서지역은 7,000원이랍니다. 오늘 꽃 주문하시면 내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가급적이면. 그런데 지금 이런 환타지아는 한 개, 두 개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이랍니다. 이렇게 상신골드 이 아이 한 개 있습니다. 25일 상신골드 꼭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솔채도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 솔채는 올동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마당 정원에서도 꽃 늦게까지 계속 이 아이들은 피는데 지금 베란다 정원에서도 이 아이들 꽃 이렇게 몽실몽실 겨울 내내 보랏빛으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복주머니 메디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이렇게 꽃이 이렇게 달려 아주 귀엽습니다. 이렇게 다 되어 있는 메디오칼카 29,000원이랍니다. 메디오칼카입니다. 그리고 레몬입니다. 레몬 이렇게 달려 있는데 레몬 잘 달리기도 하지만 꽃 향기도 매우 좋습니다. 레몬 이 아이들 17,000원이랍니다. 레몬입니다. 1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화산석 앙팡입니다. 이렇게 화산석 돌에 심어져 있는 화산석 앙팡. 꽃은 노란색 꽃이 핀데 내년에 꼭 필 거랍니다. 화산석 앙팡 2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기꼬입니다. 기꼬 세대 기꼬 꽃 굉장히 오래가고 약간 그 하얀 꽃인데 아주 예쁩니다. 향기도 있습니다. 기꼬 세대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선녀철쭉도 역시나 한 개 있습니다. 선녀철쭉, 얘는 이 꽃보다 실물이 더 예쁜 아이입니다. 선녀철쭉 15,000원입니다. 그리고 24일, 25일 이벤트 했던 아이들도 있습니다. 꼭 24, 25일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은설 5,000원씩이랍니다. 은설은 이렇게 다 지금 현재 꽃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달리고 있는 꽃 달리고 있습니다. 은설이랍니다. 5,000원입니다. 그리고 보라 용담, 핑크 용담입니다. 보라 용담, 핑크 용담 이렇게 있는데요. 얘들은 지금 이렇게 생겼지만 심으시면 다시 분갈해서 심으시면 새꽃대 올라온답니다. 3월부터 11월까지 피는 아이들 용담 6,000원씩입니다. 보라 용담, 핑크 용담. 그리고 얘는 25일 개발 이벤트 했던 아이입니다. 이제 5개 있습니다. 25일 빨간 개발 이벤트 했던 아이들 6,000원씩이랍니다. 얘들은 분 좋습니다. 6,000원씩 했던 아이들합니다. 사쿠라 캔디, 사쿠라 캔디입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사쿠라 캔디 14,000원씩이랍니다. 사쿠라 캔디 이렇게 꽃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꽃 펴있는 아이, 이래 또 꽃이 한 대 더 있네요. 그리고 눈꽃이랍니다. 얘들은 아주 아주 오래가는 눈꽃, 내년 1월까지도 간다, 아니 내년 봄까지도 갑니다. 4,000원이랍니다. 올동되는 아이입니다. 얘는 향기 있는 개나리 자스민, 25일 개나리 자스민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유럽 사계장미, 내년에 꽃 많이 핀 사계장미입니다. 향수 유럽 장미 10,000원씩이랍니다. 꽃대 이런 완전 묵은둥이랍니다. 내년에 꽃 많이 보실 분들. 그리고 24일 보라살이 지금 이벤트 아이는 아이 12,000원이랍니다. 얘들 18,000원에서 20,000원 이상 가는 아이인데요. 꽃대들 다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꽃대들 물려 있답니다. 24일 보라살이 꼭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옐로우, 유난히 밝은 색이랍니다. 옐로우 환타지아난 얘는 한 개 있습니다. 옐로우 환타지아는 초코향이랍니다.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테레사, 얘는 테레사는 1년 내내 이렇게 항상 꽃몽오리가 이렇게 있다고 보면 됩니다. 오렌지색으로 테레사 25일 테레사, 얘 굉장히 저렴합니다. 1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두 가지 환타지아 난인데요.
두 가지 환타지아 난이랍니다. 이렇게 꽃들 이렇게 달려있는 두 가지 환타지아 난, 예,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 가지 환타지아 난 24일 두 가지 환타지아 난 24,000원이랍니다. 역시나 얘도 두 가지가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져 있습니다. 두 가지 환타지아 난 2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20일 김기아난 16,000원이랍니다. 20일 김기아난 얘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적색 환타지아난 얘는 초코향이 굉장히 강한데요. 적색 환타지아난 이렇게 있습니다. 적색 환타지아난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카틀레아 이렇게 꽃 피는 카틀레아 입술처럼 이렇게 생겼다 해서 기스 향 카틀레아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바이칼라 21일 바이칼라입니다. 24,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 24,000원입니다. 디네마난 이 아이들 디네마난 이렇게 생겼는데 꽃대 꽃망울도 망물망울 달려 있습니다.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세대 금나비입니다. 세대 금나비. 세대 금나비랍니다. 아주 꽃이 지금 이렇게 지금 다 아직 안 폈는데요. 얘들은 꽃망울이 방울져 있는 꽃망울이 많습니다. 금나비 세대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향골드, 얘 향기 좋습니다. 꽃대는 두 대씩이랍니다. 향골드 카틀레아 쌍대 19,000원이랍니다. 이렇게 향 굉장히 좋습니다. 쌍대 19,000원입니다. 노지 월동대는 은목서입니다. 음력소. 예, 29,000원 정도 했던 은목서인데요. 노지 월동됩니다. 향기 매우 좋습니다. 은목서 22,000원입니다. 그리고 주황철쭉, 얘는 주황혼합철쭉이랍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주황혼합철쭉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장미철쭉, 장미철쭉 이렇게 되어 있는 장미철쭉 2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들 가격은 동일합니다. 황금 무늬동백이나 같습니다. 얘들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 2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측백이 5,000원입니다. 황금측 일반 측백이 아닙니다. 황금측백 5,000원이랍니다. 캉캉나무입니다. 캉캉나무. 캉캉나무랍니다. 캉캉나무. 이렇게 이렇게 되는 캉캉나무입니다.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똑같은 잎을 달고 있는 캉캉나무 19,000원이에요. 캉캉나무 잎은 이렇게 작고 귀엽습니다. 그리고 나라송 향기 있습니다. 나라송, 이 아이들 나라송 향기 있는 아이들 16,000원이랍니다. 지금 이렇게 꽃망울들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두 대 정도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리, 꼭 거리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화이트 보라쌀이 거리입니다. 얘는 보라색 거리, 얘는 화이트만 있는 거리입니다. 보라색 거리, 화이트 있는 거리랍니다. 얘들 두 개 다 거리 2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장미입니다. 장미. 얘들 이렇게 생겼는데요. 얘들 장미랍니다. 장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장미 26일 장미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들은 향기 굉장히 좋습니다. 향기 좋고 24시간 향기 풍겨주는 크리스마스 로즈 카틀레아 4대 5대 26,000원이랍니다. 무료 꽃대가 4대 5대씩 있습니다. 이렇게 꽃집이 있는 아이들도 다 대수로 들어갔습니다. 4대 5대랍니다. 그리고 레드돌 얘들 8대 9대 10대 1년 내내 꼭 볼 수 있는 아이들 레드돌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옐로우돌도 역시나 대수 많습니다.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향기 좋은 게이코 18,000원이랍니다. 하나 있습니다. 게이코 카틀레아 18,000원. 하얀 눈이 내린 것 같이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된답니다. 이 아이들은 잎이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눈이 쌓여 있는 거 아닙니다. 이 아이가 베이비 블루입니다. 베이비 블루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바뀐답니다. 크면 클수록 19,000원이랍니다. 예, 저렴합니다. 빠삐오입니다. 빠삐오 이렇게 두 대 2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제 24일 얘네들은 할인은 아닙니다. 4대 24일 리틀선 15,000원입니다. 얘들 4대 15,000원입니다. 리틀선. 이렇게 꽃이 피는 하이트 환타지아난 12,000원이랍니다. 얘 이제 3개 있습니다. 아주 소품 이렇게 꽃이 피는 12,000원이랍니다. 달콤한 향이 난답니다. 그리고 얘는 무늬, 황금무늬 천리향, 황금무늬 천리향이랍니다. 10,000원이랍니다. 20일. 그리고 크리스마스 로즈에 이렇게 있는데 정말로 꽃 많이 핍니다. 또 얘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이렇게 피고 이렇게 피는 크리스마스 로즈 29,000원이랍니다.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입니다. 천국의 계단 이 아이들 11,000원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